좌정민신 철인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정말 오랜만에 생방송에서도 진짜 안 했었는데 복귀하자마자 또 여러분들께서 아우 채널명은 노래워치인데 왜 노래워치를 그렇게 안 하십니까? 노래워치가 보고 싶어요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생방송에서 노래워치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사실 맛보기로 복귀하기 전에 노래워치들 좀 방이 있나 아니면 뭐 노래워치들 좀 할만한 분위기가 되나 하고 살펴봤거든? 근데 그 요즘에는 좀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긴 하던데 그래도 복귀했는데 노래워치 한번 달려봐야겠죠? 그럼 바로 가보시죠. Let's go. 노래방. 어? 전체 게임. 아, 이거 새로 고침하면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거 만들어 주실 거야. 자, 시청자분들 나 기다리고 있어. 이것도 방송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. 나 기다리고 있을게요.
10, 9, 8, 7, 6, 5, 4, 3, 2,
짠! 그래, 여기라도 한번 들어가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큰일 났네. 노래워치 방이 이렇게 없어? 아니, 이게 또 방송 기대하신 분들 많았을 텐데 이거 노래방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진짜. 아, 뭐야. 아, 닉네임 철이니 뭐야. 야, 이거 따라 들어올 거였으면은 방을 새로 팠어야지. 아, 진짜 뭐 하는 거야. 야야야, 여기서 소통하지 마. 아, 또 들킬라고 이거. 아, 뭐야. <laughs> 아, 이거지. 그래, 이 향기야. 장난치고 강퇴당하고. 그래, 이 맛이었어. 아니 근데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? 내 앞에 있는 애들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시청자들 아니야? 지금 내 방송 보고 있으면 다 뒤돌아봐. <laughs> 소름 돋네 진짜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포장마차 아세요? 포장마차 아세요? 포장마차 한번 해볼게요. 네, 저 이거 MR 들리는지 한번 봐주세요. MR 들리나요? 잘 들리나요? 잘 들리나요? 잘 들려요? 많이 잘 들려요? 잘 들려요? 저 이것도 있는데 이거 틀고 해볼게요. 에코 들어갔어요? 자주 가던 그 <laughs> 혼자 널 생각하며 소주 한 잔에 그대가 좋아하던 김치찌개를. 저도 김치찌개 진짜 좋아하는데 김치찌개 저랑 같이 드실 분 있어요?
자네 그 사람 왔었나요? 하루 소식이라도 그녀에게 전해줘요. 그 지금처럼. 죄송합니다. 그냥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 날 사랑한다 말했잖아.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돌아오라는 말을 다시 되뇌이고 되뇌어도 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 알잖아.
다자방의 밤바이.
아니 뭐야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 오랜만에 이것도 이런 반전 해볼라니까 감정이 안 잡히네. 이런 건 살짝 각 잡고 해야 되는데. 하지만 여러분, 제 근본 고향은 노래방이 아니었습니다. 제가 오버워치 트롤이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욕먹었던 그 시절 다시 기억 주입하겠습니다. 맞아, 나는 근본은 일반전이었어. <laughs> 일반전으로 가자.